<laughs> 맛있죠? 응? 아유. 지금 아침 8시인데 보슬비가 내리고 있고 지금 어우 추워. 괜찮아. 괜찮아, 이리. 나 진짜 못 산다. 내가 니 때문에 지금 이런데 세상에 저기 앉아있는 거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가자. 너 이건 아니야. 이리 와. 옳지. 지금 아, 춥다. 아우, 너무 춥다. 이리 와, 이리 와. 교수님 이리 와. 이리 와. 어휴, 날이 왜 이래? 이리 와. 자, 이리 와, 이리 와. 어? 이리 와, 이리 와. 여기서 먹어. 가자, 가자. 교수님 가자, 이리 와. 교수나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. 어, 알았어. 이리 와. 자, 이리 와. 요 고기 이거 먹어. 어.